밥 먹으러 나오세요. 이리 오세요.
예, 꼬물이들이 밥을 먹으러 나옵니다. 이제 저 아직은 애들이 딱딱한 거는 먹을 수가 없고, 그래서 <laughs> 저 족발하고 등뼈하고 고운 육수인데요. 육수에다가 저 우리 사람이 먹는 아기 분유를 조금 타서 이렇게 이유식을 시작을 했습니다.
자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예. <laughs>
꼬물아, 이리 와. 먹어, 다 먹어.
어, 저 한 녀석 데리고 와야 되겠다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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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밥 먹어야지. 밥 먹어야지. 밥 먹어야지. 밥 먹어야지.
이제 예리 젖이, 예리가 젖이 너무 아파서, 예리가 젖이 너무 아파서 이제 젖을 잘 주지 않기 때문에 이제 부족한 영양은 저희 부부가 이렇게 감안을 해야 됩니다. 예리 찌찌에 상처가 얼마나 많이 났는지 제가 지금부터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예리야, 이리 와. 밥 먹냐? 이리 와봐. 어, 어, 어서 먹어. 어서 먹어. 네 찌찌 좀 보자. 찌찌 좀 보자. 여 보십시오. 여 애들이 막 물고 뜯고 해서 여 이빨 자국이 찌찌에 다 났습니다. 아이고, 뼈대기 여기 보십시오. 예, 이빨 자국, 이빨 자국이요. 보면 이빨 자국이 젖이 막 다 찢어지고 이러는데, 아이고, 안타까워 죽겠습니다. 뼈다귀만 그냥 앙당그리 남아가지고 아무리 영양이 높은 걸 먹여도 새끼들이 다 빨아먹어서, 아이고, 털도 이렇게 까칠하고, 아이, 안타까워 죽겠습니다. 진짜 몸에 아무리 좋은 뭐 고기 종류를 많이 주고 해도 어떻게 살이 오르지 않습니다. 이거 보십시오. 상처가 나가지고 전부 다, 아이고, 이거 보십시오. 상처가 나서 막 다 찢어지고 이래가지고, 이거 보십시오. 이 엄마의 위대함이라고 그럴까요? 진짜 자기 몸에 피가 나는데도 애들 젖을 줍니다. 참 뼈다귀만 남았어요. 앙상하게. 아이고, 마음이 아파 죽겠습니다. 그리고 이 꼬물이 녀석들은 이렇게 통통하게 지네, 지네 엄마 진짜 <laughs> 체력을 뜯어먹고 살다 보니까 이제 잘 먹습니다. 이제 배가 저 뽕냥 해가지고 어실렁 어실렁 집으로 갑니다. 또 자러. 아유, 이쁘기는 한도 없이 이쁜데 저 엄마를 보면은 참 마음이 안타깝고 얘들을 보면 기분이 좋고, 이거 뭐 어느 기분에 장단을 맞춰야 될지 좀 난감합니다. 얘들 꼬리를 한번 보십시오. 꼬리.
아, 네, 잘 안 보여.
꼬리를 바짝 세우고, 요, 저, 저 엄에 있는데 저 걸어다니는 꼬리를 바짝 세우고 다닙니다. 저렇게.
응. 응. 이거 보십시오.
아이고,
꼬리. <laughs> 구룡이를 닮을런지 꼬리를 이렇게 똑 말리는 꼬리가 아니고 딱 하늘로 치켜섰는 솟대 뭐 이런 그 정평이 나 있는 그런 꼬리입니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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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싸워?
그리고 얘들이 대소변을 얼마나 잘 가리는지 이제 저 멀리 한쪽에 가서 대소변을 놓습니다. 그리고 지들이 자는 침실에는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오줌 한 점 없습니다. 참, 제 엄마한테 교육을 잘 받은 것 같습니다. 저 꼬랑댕이는 세우고, 어, 이제 저 멀리까지 갑니다. 저 멀리까지 가서 응가 놓고 이제 되돌아옵니다.
음, 음. 안 가, 안 가. <laughs> 저기는 구령이 털이네.
이, 이 녀석이 제일 큰 암컷인데 목도리를 벌써 했습니다. 음. <laughs> 응가하러 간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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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오이구, 벌써부터? <laughs> 아이고, 참말로.
<laughs> 얘들 용맹하다니까. 다른 애들하고는 완전 달라요.
벌써부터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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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라.
야, 이 녀석아, 벌써부터 서열 싸움해? 아이고, 막 품 안으로 파고듭니다. 이 녀석. 어디 가요? 어디 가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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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패 녀석입니다. 이거.
어, 신났구만? 신났어요?
엄마한테, 이제 엄마한테 혼납니다. 자, 자, 보십시오. 엄마한테 혼납니다. <laughs> 엄마 교육이 되게 엄합니다. 한번 되게 혼나고는 달아납니다. 이리와, 꼬물아. 이리와. 물었어, 엄마가? <laughs> 자식아, 이게 엄마 거 먹는 걸 왜 훔쳐 먹으려 그래? <laughs> 엄마한테 한번 물리고 어그저그저 갑니다, 집으로. 아이고, 얼마나 슬퍼. 저 덩치 제일 큰 녀석이 저 암놈인데요. 음, 저는 먼저 그 분양이 제일 먼저 된 그런 녀석인데요. 이 녀석이 대장입니다. 대장. 어휴. 꼬물아.
음, 어이구, 아이고, 아이고. 얘가 구름이 많이 제일 많이 닮았구나.
어, 그거 일 번이야.
응?
그, 그때 오신 분.
얘 구름이 제일 많이 닮았어. 음, 얘 구름이 제일 많이 닮았구나. 아빠랑 말 제일 많이 닮았어.
이리 와, 이리. 이리 와, 이리. 이리 와.
이리 와. 꼬물이 이리 와. 어디가? 이리 와. 꼬물이 이리 와.